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 반갑습니다. 11월 26일 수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속보가 터졌죠, 여러분들. 우리 삼성중공업이 대만의 에버그린과 이 4조 2천억이라는 대형 거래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자, 1만 4천 톤급이죠. 이 컨베이너선에 대한 14척을 여러분들 GSI 절반씩 수주에 대한 구간을 발주를 받았어요. 엄청난 상승의 원동력 재료가 될 거고, 자, 그러면 이러한 내용들은 갑자기 터지는 게 아니죠. 미리미리 알고 준비를 하시면 수익 구간이 분명히 발생할 수가 있겠죠. 자, 우선은 대형 잭팟에 대한 우리 삼성중공업에 대한 내용을 얘기 드렸고, 이거 지금 이 정도의 과정인데 이거 3%밖에 못 올라갔네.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우리가 이 구간의 움직임을 체크하셔야 되고, 자, 수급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외인들은 이 정보가 능하고 막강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관과 금융투자까지 쌍끌이 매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탈을 했던 이유는 어디에 정보가 없기 때문에 이미 꾸준하게 수익을 이러한 과정에서 저와 같이 충분히 만들어 가셨잖아요. 우상향 방향의 가파른 상승세, 포털 사이트에 나오는 정보는 여러분들 후행으로 나오는 정보예요. 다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 여기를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자리에서도 자, 보세요. 자, 그러면 이거 조금 올라가다가 또 떨어지는 거 아니냐. 5억 초과 10억, 20억, 30억 세력들, 외인들, 연기금들 아무런 매도의 버튼을 누르지 않고 있죠. 그 이유가 계속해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삼성중공업의 자리입니다. 그만큼 이슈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여기도 한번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맥쿼리 증권 지금 보세요. 26,700원에도 지금의 이 종가 마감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서 폭발적인 매집세, JP모건 어떻습니까? 마찬가지겠죠. 지금은 떨어질 구간이 아니고 계속되는 저점에서 더 이상 하방 압력이 없죠. 이 구간을 돌파할 수 있는 내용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을 위해서 제가 17년차 주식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세계 3대 자산운용사죠. 골드만삭스, JP모건, 블랙록. 투자전략 보고서, 우리 삼성중공업에 관련된 내용적인 부분이에요. 이거 익절하고 나왔더니 연일 또 막 올라가잖아요. 뒤늦게 정보 알고 좀 들어갔더니 뉴스에서 좋은 내용 나오니까 그랬더니 주가 하방 압력으로 밀리죠. 언제까지 끌어올리고 어느 구간에서 매도의 타이밍을 잡는 건 결국은 이 움직임을 우리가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막강한 자금력이 동반되고 있고 이 정보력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에게 목표 가격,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 현명하게 잡아나갈 수 있도록 날짜까지 제가 안전한 익절금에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100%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어느 분들이 시청하고 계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게 되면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에게 모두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세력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예측해서 같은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고 충분한 재료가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쉽게 설명드리지만 어렵게 구해온 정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실시간 브리핑까지, 실시간 소통방, 무료 텔레그램 링크까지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중공업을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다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구독 두 글자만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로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자, 시장 종합에 대한 부분이 삼성중공업 역시 막강한 영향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오늘 상승 종목이 여러분들 2,000개가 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만 떨어지고 큰 수익을 못 만들어가는 이유들, 제가 오늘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을 위해서 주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인들께서도 집중 또 집중을 해주시길 바랄게요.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일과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시장이 살아났을 때 여러분들 이 분산 투자에 대한 기회는 증권가 그리고 애널리스트, 자산운용사, 트레이더 모두 다 입을 모아서 분산 투자를 안 하면 수익을 못 만들어 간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꾸준하게 체크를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 제가 여러분들 11월 25일 화요일이었죠. 정확하게 노타 종목을 안내를 드리면서 25% 같이 수익 만들어 가지고 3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11월 25일 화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8시 30분 일과 발송을 해드렸죠. 자, 수요일 날 이 노타라는 종목 다시 제가 2차 매도가에 대해서 안전하게 25% 익절하시고 3차까지 타점에 대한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8시 30분에 모두 분들에게 일과 발송을 해드렸죠. 여기 11월 26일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결과적으로는 한 종목 그리고 다양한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절대 이 기회와 자료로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그게 수익 구간을 완벽하게 형성할 수 있는 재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노타 차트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빠르게 회복을 해줬죠. 미국 증시가 살아나면서 플러스 2.02% 4,000선을 또 목전에 눈앞에 두고 있고 그 차익 실현의 하반 압력이 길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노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제가 25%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죠.
항상 우리는 꾸준하고 좀 안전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도 11월 26일 수요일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분산 투자는 여러분들 선택이 아닌 필수고 그 종목 선정을 하기가 그만큼 쉽지가 않아요. 자, 제가 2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항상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같은 시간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오전 8시 30분에 여러분들 이 정도 시간이면 충분하게 움직이실 수가 있고 꾸준하게 2차, 3차의 매도 타이밍까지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엄선하고 있다. 이거는 여러분들 단순히 보고서 그리고 트레이더의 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외인들, 세력의 움직임을 절대적으로 체크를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에게 전부 다 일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벌써 1000여 분이 훌쩍 넘었는데 여러분들 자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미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굳이 종목 문자는 보내두지 않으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나도 좀 엄선된 종목으로 시장이 살아났을 때 내 친구는, 내 직장 상사는, 내 주변 사람들은 주식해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있다라는데 이상하게 내 계좌의 운용만 조금 부족하게 타이밍을 못 잡아가고 종목 선정을 못 하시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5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엄선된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죠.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일갈 발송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코스피가 여러분들 4년 만에 이 완벽한 이 시장의 장이 활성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분산 투자의 기회 절대 놓치지 말고 내 친구처럼, 내 가족처럼, 내 지인처럼 여러분들의 계좌도 따뜻하게 수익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고 주식 전문 유튜브로서 여러분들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이 상생하면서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010-8037-4905번 매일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지금 이제 12월 여러분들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미 삼성전자와 이재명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12월은 증권가가 가장 바쁜 날입니다. 여러분의 종목 선점의 기회, 이게 바로 내 계좌 운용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과정이 될 수가 있겠죠. 절대 놓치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하셔야 되겠죠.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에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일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줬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